자, 도형의 대칭이동 봐보자. 점의 대칭이동이랑 똑같아. 어떤 도형이 이렇게 있을 때 이 도형을 x축에 대칭이동하면 이렇게 뒤집어지겠지, 지금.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 자, 그러면 fx, y에서 x축 대칭인 거니까 y 대신에 마이너스 y만 넣어주면 돼. 그럼 식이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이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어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얘를 y축에서 대칭 이동하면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럼 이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니까 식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이걸 정리하면 어떻게 되지? Y는 얘는 지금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이번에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이면 x랑 y 다 둘 다 마이너스 붙이는 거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되는 거니까 식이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도 요거를 지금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다 곱해줘가지고 정리해주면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y는 x 대칭. 그러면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어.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 그럼 이거를 y는 x에서 대칭 이동하면은 이렇게 생기겠지, 모양이. 자, 모양이 어떻게 생겨지는지도 되게 중요해. 자, 이렇게 생겨지고 x, y였으면 y, x로 바뀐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얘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얘 모양이 지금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얘도 자리 바꾸면서 둘 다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는 거야. 자, 13번 봐보자. 직선이 있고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대. 그러면 어떻게 돼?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으니까 ax 플러스 y 플러스 5는 0. 이 상태에서 그런 다음에 다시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대. 그러면 마이너스 ax 둘 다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되겠지. 얘가 1,2를 지난 거야. 그러면 1,2 넣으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 a를 구해주면 되는 거지.